치튜브. 자, 이렇게 2일차가 됐습니다, 여러분. 근데 여기에 보이세요? 먼지토끼가 하나 더 생겨가지고 이름을 창식이라고 해줬어요. 얘도 친구가 돼야 돼가지고 먼지부터 먹일까? 어?
Shupaza. Boy.
갈 수가 없대. 그러면은 어쩔 수 없지. 창식이는 자유롭게 살아라. 오늘도 남심을 꼬시러 가봅시다. 오늘은 어디를 가고 싶냐면요. 저 브릴든턴 베이에서 데드 그라스 디스커버리 여기 가고 싶어요. 왜냐면은 등대에서 사랑 나누기 하고 싶거든요. <laughs> 목적이 뚜렷한 편. <laughs> 그저 그 이유야. 우리 저번 주에 꼬시려다가 못 꼬신 심이 누가 있었죠? 제임스였나요? 맞네, 맞네. 제임스를 저번에 꼬시려다가 못 꼬신 게 남자친구 한 명이 자꾸 거기 있어가지고 우리가 몰래 은밀하게 이제 그 대화를 나누다가 결국에는 제임스가 퇴근을 해가지고 얘를 못 꼬셨단 말이에요. 오늘 남자친구가 되고 사랑 나누기랑 사진 찍기까지 한번 끝내볼게요. 그치, 칼퇴가 중요하긴 하지. 자, 제임스한테 오라고 한번 불러봤습니다.
Ah,
어머, 바로 왔는데? 어디가 어디가? 나랑 놀러 온 거 아니야? 아니, 여기서 다른 남심이랑 얘기하고 있어. 아니, 지금 딸기 이렇게 비 맞고 있는데 여기 무슨 핫플이네. 사람들이 뭐 여기다 모여있어. 아, 진짜 데이트하기 진짜 힘드네. 아니 자꾸 자꾸 왜 비숍이 뜨지? 이게 무슨 일이지? <laughs> 아, 이게 자꾸 비숍이 뜨는데요. 딸기가 지금 자발적으로 자꾸 비숍을 찾는데? 아직 남자친구가 아니니까 비숍을 먼저 꼬실까? 아, 아닌가? 아, 이거 무슨 일이야? 자꾸 갈팡질팡 한다고. 얘 되게 웃기는 놈이네. 다른 애 꼬시려고 하니까 지가 와서 말 건다고요.
Panini Galooba.
비숍 간다 간다. 아니, 어디 가냐고. 아, 진짜 속 터지네 진짜. 아, 진짜 제임스 저거 진짜. 관심을 주면 가고 안 주면 오고. 그니까요. 지금 주먹 꼭 쥔 거 보이세요? 한 대 쥐어박고 싶어가지고.
Bakel Benella Frosp.
웃으면서 욕하는데요.
Wait.
<laughs> 첫 키스 떴다. 아, 이거 보이세요? 얘 또 자러 갈 것 같은데? 일단은 뽀뽀부터 하려고 했는데! 기다려봐. 가지 마봐. 손잡아. 가지 마봐. 잠시만. 어디야? 여기 또 어떻게 들어갔어? 가지마 진짜. 이번엔 키스 해라 진짜로. 아, 한다 한다.
그러니까요. 키스 한 번 하기 힘드네, 진짜. 일단 그러면은 여기 있다. 제임스와 아기 같도록 노력하기. 바로 갑니다. 아니 잠깐만. 우리 아기 가지려고 노력하게 하기로 했잖아. 어디 가냐고. 야, 일단 남자친구 되어달라고 해? 어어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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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가지 마봐. 제발. 다시 온다, 다시 온다. 아, 사랑 나누기는 아직 하기 싫고 남자친구는 된다?
Yibs.
아, 됐다 됐다. 남자친구 해준대요. 다시 시도합니다. 아기 같도록 노력하기. 어? 성공 성공. 됐다 됐다. 마우스 겁나 급하다고? 아, 급할 수밖에 없지. 자꾸 집 갈라 그러는데. 잠깐만, 딸기만 가는 거 아니지? 얘는 왜 걸어가냐고. 딸기는 급해가지고 뛰어가는데. <laughs> 세워라 내워라. 원래 이렇게 사랑 나누기 하기 힘들어요. 딸기 여기서 기다리는 거 보세요. 딸기 또 주먹 꼭 쥐었는데요. 안 오기만 해. 저 주먹이 어디로 향하는지 봐. 왔네 왔네. <laughs> 야, 진짜 기다리다가 늙는 줄 알았다 야. 가자. 자, 등대에서 사랑 나누기. 조명 바뀐 거 봐. 불이 딸기색이네. <laughs> 오, 폭죽 터져요. 아, 뭐야, 등대에서 사랑 나누기 별거 없네. 야, 쟤 혹시 또 가는 거야? 야, 잠깐만! 우리 아직 사진 안 찍었잖아. 기다려봐. 야, <laughs> 갔네, 갔어. 됐다 그래. 그러면 밤바다를 보러 한번 가봅시다. 밤바다. 모래 시몰레온 해변. 이렇게 밤바다에 왔는데요. 날라니가 있네. <laughs> 꼬실 사람 날라니밖에 없다. 누구야, 누구야? <laughs> 애써 흐린 눈 하는데요, 딸기가. 가던 길 가시면 돼요. <laughs> 날라니랑은 조금 친구지, 친구. 그래서 좀 불이라도 피울까? 불 피우기. 댄스도 한번 추죠. 구애의 춤. 좋은 생각이야. 와, 이거 봐, 이거 봐. 짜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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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란다. 쥐불놀이냐고요? <laughs> 아, 네네. <laughs> 얘도 남심 아닌가? 얘 괜찮지 않아요? 얘 꼬셔볼까? 모래조각 만들기 동참하기. 타잔이냐고? 아, 이 정도면 괜찮게 생긴 기본 심이야, 진짜. 자연스럽게 동참합니다, 이렇게. 거의 숟가락만 얹는 수준. 모래만 퍼부었는데 완성이 됐죠? 어? 친밀한 소개. 자만추, 자만추. 맞지. 이게 자만추지. 손등에 키스부터 날립니다. <laughs>
Skiba Sluba.
인사하고 바로 키스하는 거 개웃겨. 희롱하는 농담하기.
Ooks. Zombo Skiba.
Zubatube Lavazubi.
<laughs> 빠꾸가 없어서요. <laughs> 번호 줘, 번호 줘, 번호 줘, 번호 줘. 아싸. 모닥불 앞에서 다정하게 끌어안기? 이거 너무 좋은데? 아니, 모닥불 다 꺼졌는데 여기서 다정하게 끌어안을 수 있어? 심지어 여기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오오! 불 지핀다, 지핀다. <laughs> 남은 열, 남은 열. 아, 아니 근데 있잖아요, 여러분. 이거 약간 다정한 표정보다는 그 구조 기다리는 것 같지 않아? 무인도에서 구조 기다리는 느낌 아니에요? <laughs> 야, 웃어. 웃으라고. 야. 아니면 뭐 어디 사진 실린다니까 그러는 것 같다고? 아니, 뭐 하는 거야, 이게 갑자기? 아니, 님들아? 이게 뭐 하는 거야? <laughs> 내 춤을 보아라. <laughs> 아줌마 춤 잘 추지? <laughs> 좋아한다, 좋아한다. <laughs> 이거 보고 신나하는 거 진짜 웃기다고. 그러니까 춤 잘 추는 사람 좋아하네. 이렇게 끼쟁이 좋아하네. 첫 키스 떴다. 첫 키스. 안돼, 안돼. 땡땡이 아니라 너 키스하고 가. 자, 합니다. 키스합니다. 또 키스해.
Garb.
어머, 어머. <laughs> 이렇게 격하게 하라고는 안 했는데. 남자친구가 되어달라고 부탁하기. 자, 남자친구도 됐고요. 얘랑 그 사진 먼저 찍어보자. 아, 여기 보세요. 아, 나 또 포즈팩 안 받았다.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진짜 다음 시간에는 꼭 받아올게요. 아마 챌린지가 끝날 때까지 제가 안 받을 수도 있는데 다음 시간에 정말 꼭꼭 받아오겠습니다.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습니다. 다음에 꼭 받아올게요. 하나, 둘, 셋. 혹시 모르니까 한 장 더 찍었어요. 내 유서에 쓸 거야. 안 받아오기만 해봐. <laughs>
Umura.
자, 이제 사진도 찍었으니까 여기에서 아기 같도록 노력하기를 한번 해봅니다. 사랑 나누기 하러 갑니다. 아, 이거 뭐야? 안녕? 피트 제임스와 친구가 되었다고 들었어요. 그는 정말 멋져요. 아, 그렇구나. 너는 친구로 알고 있구나. 사실은 남자친구인데. <laughs> 딸기야, 나다. 춘규. <laughs> 춘규 이 등신아. <laughs> 아, 그럼요. 남자친구가 빠졌네.
딸기가 <laughs> 너무 직진이어서 어딜 가나 이렇게 앞장을 서네. 이거 그래, <laughs> 딸기야. 충분히 이해가 간다. 한 걸음 뒤에 항상 파키아 있었는데 딸기. 엄마 닮아서 기다려를 다 못 배웠어요. <laughs> 야, 내가 언제 그랬어. <laughs> 내가 언제. 이거 그거 같지 않아? 이거 폭포수 막고 있는 거 무슨 수련하는 거 같지 않아요? 무술 수련? 뭔지 아세요? 저기 폭포 아래 앉아가지고. 자연인이냐고요? <laughs> 야, 언제 와? 약간 그거 같은 비스트 폭우 오는 날에. <laughs> 아, 왔다 왔다. 아, 진짜 사랑 나누기 하기 진짜 힘드네. 자, 가요 가요. 어머, 약간 좀 박력 있는 편인데? 보셨어요? 허리 잡는 거? 미쳐버렸네. 와, 와, 폭죽 터진다. 뭐야, 벌써 끝났어? 딸기는 왜 안 나와? 아니, 이게 뭐야? 저, 뭐지? 제가 뭘 본 거죠, 지금? 여러분, 제가 뭘 본 거죠? 그것은 제 잔상입니다. 아니, 이게 뭐야? 파카야, 개구리 왕자였어? 아니, 이거 뭐냐고, 진짜. 아니, 여기 왜 이렇게 갑자기 사람이 <laughs> 몰려와. 대부분 배그입니다. 대부분 버그입니다. 소문났다고? 아니야. 와, 저기 산 딸기 사랑 나누기 한다. 파키아랑 사랑 나누기 한다. 누가 이래가지고 소문 듣고 찾아왔냐고요. 우리 얘랑 할 거 다 끝냈죠? 그러면은 이제 다른 데 가자. 자, 마을 관리하러 이동.